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 궁창 내시고 물들을 나눴네. 눈부신 빛 맑은 공기 있게 하신 주 말씀으로 지으셨네 이 모든 것을. 셋째 날 하나님께서 물과 땅 내시고 씨 맺고 열매 달리는 식물을 주셨네. 풀과 과일나무 있게 하신 주 말씀으로 지으셨네 이 모든 것을. 넷째 날 하나님께서 밤과 낮 주시고 낮에는 밝은 태양빛 밤에는 달과 별 일년 다시 분명하게 있게 하신 주 말씀으로 지으셨네 이 모든 것을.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새와 고기 내고 하늘에 새가 나르고 바다에 물고기 종자랑 아름답게 있게 하신 주 말씀으로 지으셨네 이 모든 것을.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곤충동물 내고 흙으로 사람 빚으사 생기를 주셔서 남자라 여자와 있게 하신 주 말씀으로 지으셨네 이 모든 것을. 이렛 날 하나님께서 일을 끝내시고 그날을 축복하시고 안식일 삼았네. 기억하여 지킵시다 복된 안식일.
말씀으로 지으셨네 이 모든 것을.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천연계로 배우는 하나님의 사랑 그 열 번째 시간, 오늘은 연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살아있는 연어를 본 적이 있나요? 연어는 매우 흥미로운 생활 주기를 가진 물고기입니다. 어미 연어는 알을 낳을 때 흐르는 시냇물에 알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알이 부화하면 새끼들은 물줄기를 따라 내려와 바다로 들어옵니다. 새끼 연어들은 바다에서 한동안 지내면서 다 자라기까지 생활합니다. 이 연어들이 다 자라서 알을 낳을 때가 되면 그들이 알에서 부화했던 시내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연어가 다시 돌아오는 것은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연어들이 부화해서 물줄기를 따라 현재 살고 있는 바다로 내려오는 것은 쉬웠지만 이제 다시 돌아갈 때는 물줄기를 거슬러 상류로 헤엄쳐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올라가다 보면 물이 매우 빨리 흐르는 구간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작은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 연어는 그 폭포를 뛰어넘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점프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어떤 연어들은 미국 아이다호 중심에 있는 시냇물에서 부화합니다. 그런데 이곳은 태평양에서 천사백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데다가 이백 천 미터의 시내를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연어는 목적지에 도착하기까지 온 힘을 다해서 이 긴 구간을 헤엄쳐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게으른 연어가 이 힘든 일을 해낼 수 있을까요? 아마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강 물줄기를 거슬러 오르겠다는 강한 힘과 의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순종하기로 결심한 사람들에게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사는 것이 더 쉬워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포기하고 물줄기를 따라 쉽게 헤엄쳐 내려가 버리는 게으른 연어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에 순종하기로 결심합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는 것이 어려울 때가 있는데, 특별히 주변 사람들이 다 불순종하는 상황에서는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마치 혼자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또 헤엄쳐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이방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치해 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홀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야가 용감하게 옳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엘리야를 통해 많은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스스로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심할 수 있나요? 여러분이 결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옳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엘리야 선지자처럼 어떤 상황에서든지 누구와 함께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길이 옳은 것임을 알면서도 힘이 들거나 주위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면 나도 순종하지 않기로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연어처럼 엘리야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결심할 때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나쁘고 게으른 마음으로부터 지켜주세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